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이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아멘. 어, 요즘 그 읽는 이 잠언의 말씀들이 계속해서 어, 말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여서 진실한 말과 거짓된 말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어, 당연히 요 진실한 말과 거짓된 말이라는 데에는 그 내용이 진실이라는 것과 거짓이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는 거겠죠. 어, 너무 당연한 얘기죠. 여튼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이 진실이 영원히 보존되고 어, 거짓은 그냥 잠시만 있을 뿐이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진실이 영원히 보존된다는 거를 좀 생각해 봤는데, 아무래도 진실은 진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옳은 말이잖아요. 옳은 말이기 때문에 진실이 계속해서 보존되는 게 아닐까, 영원히 있을 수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시대가 가고 사람이 바뀌어도 이 진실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어느 시대에서든 그리고 어떤 사람이든 이 진실을 보면, 아, 이건 그냥 진실이구나. 어, 얘가 조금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는데 그냥 일 더하기 일은 아, 이구나. 아, 저것은 어, 이거구나. 라는 게 시대와 상관없이 그냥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그냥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이 앞으로 많이 가서 이제 다른 시대가 오고 다른 문화가 온다고 하더라도 진실은 그냥 진실인 거죠. 그래서 진실은 영원합니다. 하지만 거짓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 변하고 탄로가 나고, 그래서 이게 거짓이었구나, 잘못되었던 거구나 라고 이제 사람들이 알게 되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거짓은 그냥 잠시 동안만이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걸 바꿔 얘기하면 그 잠시 동안은 거짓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문제죠. 그 잠시 동안 거짓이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거짓에 속고 피해를 받고 또 이제 그게 또 다른 사람들에게로 퍼져나가고 이제 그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하, 이 세상에 잠시 동안에 있는 거짓에 제 스스로가 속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그 진실을 추구할 수 있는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